만약 공부를 하지 않고 과거 상태 그대로 10년 더 갔으면 지금은 아예 볼 수도 없을 것이다. 허리는 앞으로 구부러지고 어깨는 움츠러졌어. 눈은 찌그러져 사람도 똑바로 못 쳐다보고 그렇게 늙어버렸을 것이다. 그런데 지금 이 사람 공부를 여러 사람과 같이 나누면서 사고가 확 열리고 모든 사람들을 받아주려고 하니 모습이 하루가 다르게 확확확 달라지지 않느냐. 이것은 곧 상대의 에너지를 먹고 소화를 해낸다는 말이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이 젊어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다. 사람은 사람끼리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기운을 전달받는 것이 최고인데 그 대자연의 천기는 내 몸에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이쪽 사람에게도 들어가고 또 저쪽 사람에게도 다 들어가 그것이 대화를 통하여 나에게 또다시 들어온다. 이때 나에게 들어온 천기를 내가 상대에게 받은 그대로 주느냐? 아니다. 상대에게 줄 때는 걸러서 준다. 즉 상대에게 맞게 정리하여 준다는 말이다. 그리고 줄 때에는 아무 때나 주는 것이 아니라 희한하게 상대가 꼭 필요할 때 딱 준다. 그래서 상대가 그것을 얼른 받아 먹으면 그 사람은 아주 좋아지게 되는 것이다. 인연은 이처럼 정확하게 시기에 맞추어 만난다. 그러므로 만일 이러한 원리를 모르고 때에 맞게 만나는 인연이 주는 정리된 천기를 내가 거부해버리면 늙게 된다. 즉 좋은 약을 받아먹지 않았다는 말이다. 누가 너에게 말을 해줄 때 그것을 각 없이 전부 서로 마시면 너는 젊어지고 풀리지 않던 것이 저절로 풀리게 된다. 그런 식으로 대자연은 무엇이든지 사람을 통해서 준다. 마찬가지로 사람으로부터 우리가 지금 무엇을 받고 있는지를 알면 건강은 절대 나빠지지 않는다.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아주 건강한 말이 나온다면 내 건강을 살리는 것이요. 아주 뜻있고 지적인 말을 한다면 지적인 기운을 지금 내가 끌어당기는 것이다. 그러나 아주 질 낮은 이야기를 한다면 질 낮은 기운 외에는 절대 오가질 못한다. 그래서 먹고 사는 이야기만 하는 사람은 단지 먹고 살기 위해 환장하는 에너지, 즉 동물들이 쓰는 에너지만 지금 쓰고 있는 것이고, 반대로 아주 큰 뜻을 논하며 사는 사람은 큰 기운이 와서 그를 살리는 것이다. 그러니 대화가 얼마나 중요하냐. 대화는 너의 척도를 나타내기에 너를 젊게도 할 수 있고 폭삭 늙게도 할 수 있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 모습이 달라진다. 이리저리 곁눈질하고 눈치 보면서 남의 이야기를 자꾸 하는 사람은 눈이 옆으로 찢어지게 되고, 남 걱정을 많이 하면 얼굴이 울상으로 찌그러져 어느 연예인처럼 눈 내리깔고 고귀한 척하고 요염 떨면서 말을 하면 그 연예인을 꼭 닮은 짓을 하게 된다.
이렇게 내가 평소에 하는 행동이 그 기운을 불러들여 너를 그와 똑같이 만든다. 즉 복사본이 된다는 말이다. 우리가 마음을 열고 상대를 바르게 대하면 몸도 균형이 바르게 딱 잡힌다. 그러나 마음이 꼬부랑하면 뼈도 굽어진다. 지금 우리 국민들을 보면 뼈가 안 틀어진 사람이 하나도 없다. 꼬부랑한 마음을 먹으면 몸도 꼬부랑해지고 사고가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 몸도 한쪽으로 치우쳐진다. 치우친 것도 뼈가 오른쪽으로 굽었는지 왼쪽으로 굽었는지를 잘 보면 시가에 치우쳐져 있는지 친정에 치우쳐져 있는지 딱 알 수 있다. 풍을 맞아도 오른쪽인지 왼쪽인지를 보고 시가인지 친정인지 어느 쪽에 욕심을 내었는지를 알 수 있다. 뭐든지 상하는 쪽이 너의 집착이 많은 쪽이다. 그러니 바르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알겠느냐? 늙은 사람이 젊어지려고 두드리고 펴고 째고 붙이고 하는 것은 추한 짓이다. 겉으로 늙어 보이지 않으면 좋겠지만 나이 든 표시가 분명히 나더라도 우아하고 기품이 있어 보이면 그것이 너를 더 돋보이게 한다.